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누구를 사랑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아마 거의 모든 크리스천들이 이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근데 질문을 약간 바꿔서요. 어, 다시 한번 던져보면 조금 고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그때에 누구를 좋아하셨을까요? 시공간의 조건을 바꿨고요. 사랑함을 좋아함이라는 단어로 좀 바꿨습니다. 아마 확답을 내기가 이전 질문보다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질문을 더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바리새인 중 누구를 더 사랑하셨겠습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이 질문의 정확한 대답은 예수님만 아시겠죠. 뭐 그렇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이러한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제자들과 바리새인들 모두 똑같이 사랑했다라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는 예수님께서 나는 내가 만났던 모든 사람들을 다 크게, 다 한결같이, 다 똑같이 좋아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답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셨고, 그와 동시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가르치셨고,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치시는 분이 아니시죠. 직접 몸으로 보여주셨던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도 바리새인들도 율법학자들도 종교 지도자들도 자신을 따르든 따르지 않든 모두를 사랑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바리새인 혹은 율법학자들을 생각하면 예수님에게 사랑받기에는 조금 부족한 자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아마 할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을 위기로 몰아간 사람들이고요, 예수님을 항상 책잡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들이에요. 또 예수님에게 많은 책망을 받았던 자라는 인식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들을 똑같이 제자들과 똑같이 사랑하셨을까? 라는 질문에 우리들은 조금은 고민하게 되고 쉽게 뭐라고 확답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을 거예요. 분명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바리새인은 좀 예외로 두어야 하지 않을까? 약간 은연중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 하셨던 그 말씀들을 생각하면 그 말씀들이 꼭 그들을 향한 질책처럼 보일 때가, 질책처럼 보일 때가 많고, 그들의 잘잘못을 가리시고 그들의 잘, 너희들이 잘못했다라고 꼭 책망하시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런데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을 향해서 아주 날카로운 그 질책을 하셨던 말씀들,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약간의 모순 아닌 모순이 있는 것처럼 여겨지다 보니 뭐 이런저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바리새인들에게 하시는 말씀들, 정말 모두가 책망의 말씀이었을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사랑하시긴 하겠지만 그들을 생각하셨을 때 좋지 않은 마음을 품으셨을 수도 있을까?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을까? 등등의 생각이 들곤 해요. 저희들은요, 지금 계속 누가복음을 함께 묵상하면서 예수님에게 적대적인 모습을 보이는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을 보게 되는데요. 특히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본문이죠. 바리새파 지도자의 집에 수종병 든 환자, 그 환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지난주 말씀부터 오늘 말씀 계속 이어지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쩌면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정말 값진 것을 받았겠구나. 어떻게 생각하면 수종병을 앓고 있던 환자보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받은 것이 더 값진 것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분명 수종병 환자는요, 몸이 깨끗해짐을, 그런 은혜를 받았어요. 얼마나 그 병을 앓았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환자든 자신이 앓고 있는 병이 있으면 그 병이 깨끗이 나음 받는 것이 가장 큰 소망 중에 하나겠죠. 그러한 소원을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이루어지게 됐단 말이죠. 엄청난 은혜죠. 그러니까 우리들 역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이러한 병고침의 은혜, 혹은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 그 괴로움의 원인이 사라지게 하는 그런 은혜를 바라고 기도하곤 하죠. 그러한 시각으로 보면 수종병 환자는요, 굉장히 큰 은혜를 받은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러한 병고침의 은혜, 치유함의 은혜 받았습니까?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문제나 병을 고쳐주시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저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셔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느냐, 너희 가운데 소나 아들이 뭐 우물에 빠지면 안식일에 구하러 가지 않겠느냐. 오늘 말씀으로 넘어오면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질, 높이는 자가 낮아질 것이고 낮추는 자가 높아질 것이다. 또 잔치를 베풀 때에는 가난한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을 초대해라. 그러면 너가 복될 것이다. 뭐 이런저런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인들에게 이 꾸지람, 혹은 예수님의 말씀에 이런 단어를 붙이기는 조금 그렇지만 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또 잔소리 같은 그런 말씀만 계속 듣는 거예요. 그런 말씀만 하셔요.
자, 수종병 환자는요, 그의 가장 큰 소원인 몸이 회복되는 은혜를 받았거든요. 바리새인들은요, 꾸지람 같은 잔소리 같은 예수님의 말씀만 들어요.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우리들의 믿음의 시각에서 보면 이것은 병고침의 은혜보다 더 큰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쉐마 이스라엘, 들어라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말씀하셨던 거예요. 내 말씀을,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들어라. 하나님의 백성이 늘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장 바라시는 것이었어요. 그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의 말씀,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어떻게 생겨납니까? 말씀을 들음에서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구원의 길로 나를 인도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은요, 바리새인들에게는 지금 가장 큰 은혜였어요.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던 그들에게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요, 이제 그들에게 믿음이 생겨날 수 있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 말씀을 듣는 것은요, 계속 이어집니다. 여러분, 수종병 환자는요, 예수님께서 그를 고치시고 바로 돌려보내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인들과 계속 함께 시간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계속 말씀하셨어요. 십사 장 일 절부터 오늘 우리들이 읽진 않았지만 이십사 절까지 예수님은요, 그들과 계속 함께 계셔요. 계속 말씀을 전하셔요. 성경에 나오지 않은 말씀도 계속 전하셨을 겁니다. 가르침을 계속 전하셨어요. 바리새인들에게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계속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수종병 환자는요, 그의 몸이 치유되었고 회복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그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은혜를 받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그 말씀이 그들에게 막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찔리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나를 작아지게 하는 말씀 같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꼭 나를 죄인 취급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어요. 뭐라고 하시잖아요. 그렇지만 그 말씀은 분명 모든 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까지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득 담은 말씀이었다고요.
여러분, 제가 아이들이 어렸을 적에 자주 읽어주던 책이 있었거든요. 제목이 알사탕이라는 책입니다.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꽤 유명해서 뮤지컬로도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어떠냐면, 그러니까 뭐 주인공 이름이 동동이에요. 동동이. 귀엽죠? 동동이가 어찌어찌 하다가 알사탕을 여러 개 얻게 됩니다. 알사탕이 다 제각기 색깔과 무늬가 달라요. 근데 그 알사탕을 먹으면 귀가 뻥 뚫리면서 안 들리던 소리가 듣는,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어떤 알사탕을 먹었는데 갑자기 쇼파가 자기한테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요. 동동아, 소파에 앉았을 때 방구 좀 끼지 마. 동동아, 네가 지난번에 찾던 리모컨 내 옆구리에 껴있어. 또 다른 사탕을 먹으면 강아지가 하는 말이 들려요. 동동아, 내가 너가 싫어서 안 노는 게 아니야. 난 사실 엄청 늙었어. 이 목줄 좀 떼주면 안 되겠니? 그러니까 알사탕을 먹으면 안 들리던 소리가 들려요. 근데 한 번은 이제 평소에 이 아빠 소리를 들리는 거예요. 근데 알사탕을 먹기 전입니다. 알사탕을 먹기 전에 아빠의 소리는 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숙제했냐, 장난감 치워라, 밥 먹어라, 꼭꼭 씹어 먹어라, 똑바로 앉아라, 양치질해라, 치실했냐, 다시 헹궈라, 가득 찬 소리로 가득 차 있어요. 책을 보면 아빠의 잔소리가 한 페이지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동동이가 열받아가지고 나 반항할 거야 그러면서 사탕을 먹고 자려고 해요. 양치 안 하고. 작은 반항이죠. 그 알사탕을 먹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아빠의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거예요. 잔소리만 하던 아빠의 소리가 갑자기 이상하게 한 단어만 들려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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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런 아빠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저런 말씀을 하시지만 결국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많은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말씀을 질책으로 여겨요. 바리새인들이 그동안 보여주었던 잘못된 마음과 모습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성경은요, 오늘 말씀을 어디를 뒤져봐도 예수님께서 질책하셨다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정말 화나셨을 때는요, 화 있을진저 하면서 말씀하셔요. 그 단어 없거든요. 물론 지금 말씀의 분위기상 질책일 수 있겠죠. 그렇게 보이기도 해요. 꾸지람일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이건 비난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찌됐든 중요한 것은요, 그 말씀 속에 바리새인들을 향한 예수님의 진심 어린 사랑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며 거룩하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참된 진짜 안식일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의 자리에 있는 그들에게 말씀과 함께 겸손하게 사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중 지도자 위치에 있는 그들에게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그리고 참된 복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거예요. 왜? 그들을 사랑하시니까. 그들이 바른 길로 인도, 인도받기를 원하시니까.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도 만약에 알사탕을 먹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들리지 않았을까? 우리도 알사탕을 먹고 이 상황을 보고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질책하시기보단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계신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그 자리에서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은 마음이 회복되고요, 영혼이 회복되고 그 다시 그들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었을 거라 저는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요, 우리들에게 이렇게 다가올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나를 질책하시고요, 나를 힘들게 하시고 내가 잘못했다고 지적하시는 것 같고 듣기에 좋은 말이 아닌 마음이 아주 따가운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찾아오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고 그 사랑을 깨달을 때, 그때 우리들이 회복될 수 있고 그때 우리들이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정말 바라옵기는요, 어떤 말씀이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귀를 기울여 듣고 마음에 담아 그의 사랑을 확인하면서 내 영이 깨어나고 살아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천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 그럴까요? 편식하려고 할 때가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종병 환자가 되기는 원하지만 바리새인이 되긴 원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고 고침받기를 원하지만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을 자각하고 변화하고 싶어 하진 않는다고요. 칭찬은 받고 싶고 평안은 얻고 싶지만 꾸중은 듣기 싫고 회개는 하기 싫어요. 기적은 바랍니다. 근데 기적을 바라는 것만큼 말씀을 듣기를 바라진 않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수종병 환자일 수 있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내가 바리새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인정하지 않아요. 나는 지금 수종병 환자처럼 삶의 문제로 인해 힘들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하는 문제가 있지만 내가 지금 바리새인처럼 하나님 앞에서 위선적인 모습으로 거칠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들은 분명 수종병 환자일 때도 있고 바리새인일 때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종병 환자가 받은 은혜가 필요할 때도 있고 바리새인이 받았던 은혜가 필요할 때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쪽으로 치우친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은, 자들을요, 조금만 돌아보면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현실을 쉽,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는 현실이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뉴욕 한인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정말 열심히 신앙을 지키시고 이 믿음의 자리를 지켜오셨다는 사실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우리 성도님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뭐 신앙생활을 한다? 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분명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전에 어느 순간이든 혹은 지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앞으로 언젠가는 분명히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을 가졌었거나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위선적인 신앙생활, 예수님을 욕되게 하는 모습, 하나님께 책망받을 만한 그 모습을 가졌거나 앞으로 가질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성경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요. 전도서 칠 장에 보면요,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이 의인은 세상에 없다라고 못 박아서 이야기하셔요. 로마서 삼 장에서 바울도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에 못 미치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감사하게도 우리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까닭은 바로 이어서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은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고 선고를 받았기에, 그래서 우리들이 은혜의 자리, 믿음의 자리에 있는, 있을 수 있는 거겠죠. 의롭다고 선고해 주신 거예요. 의롭다고 여겨주신 거예요. 주님의 은혜로. 그 말은 우리들이 의인이 되었다는 말이 아니거든요. 우리들은 예수님처럼 완전한 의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말씀 있죠. 시편 오십일 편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해요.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고.
우리 본성 안에는요, 여전히 연약함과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언제든지 바리새인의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 모습을 가졌다고 해서 욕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 점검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마음에 누군가를 떠올리면 미움이나 시기나 증오를 가져오는 자가 정말 한 명도 없습니까? 내가 오늘이든 지난주든 이번 한 달이든 내가 듣고 보고 말한 것, 그리고 내가 속으로 혼자 생각한 것까지 다 떠올려 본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앞에 부끄러운 것이 정말 하나도 없습니까? 과거에는 어떠셨고요? 우리들의 앞으로 살아갈 그 인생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한순간도 부끄러움 없는 그런 모습을 살아갈 수 있다고 여러분들 확신할 수 있으십니까? 저부터 고백하자면 전 그럴 자신이 없어요. 이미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모습을 가졌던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죠. 그렇지만 노력한다고 해도 앞으로 하나님께 정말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모든 순간 살 수 있겠다? 자신이 없어요. 모르겠, 모르겠습니다. 저의 잘못된 판단일지 모르겠지만 정말 죄송하지만 우리 모두가 비슷한 처지 아닐까요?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모두가 완벽할 수 없고 모두가 죄인이라고. 그러니 이 자리에 우리들이 있는 거겠죠. 죄인임을 인정하고 연약함을 인정하고 우리가 바리새인의 길을 걸을 때마다 깨닫게 해달라고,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살려달라고, 말씀을 듣기 위해 회개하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이 자리에서 함께 믿음의 경주를 걸어가는 거잖아요. 달려가는 거잖아요. 저 사람이 이런 잘못된 모습을 갖고 있을 때 손잡아서 일으켜주고, 내가 잘못된 모습을 갖고 있을 때 누군가가 나를 일으켜주고, 다시 한번 예수님의 모습을 함께 회복하면서 걸어가는 그 믿음의 경주에 있기 위해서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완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닙니다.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겠죠.
물론 정말 온전한 믿음을 갖고 신앙생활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그런 순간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성령 충만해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가득 채우면서 예수님과 정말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순간이 있었겠죠. 지금 그러고 있을 수도 있겠죠. 혹은 앞으로 언젠간 그러실 거예요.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 모습을 평생 유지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에게 거짓되고 위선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우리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에게 부어주었던 그 은혜, 어떤 무언가 해결되고 무언가 고침받는 은혜보다 말씀을 듣고 나를 깨닫고 나를 변화시키는 그 말씀을 듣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바리새인을 향해서 심판과 책망으로 다가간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기 위해 말씀으로 다가가셨어요. 듣기 힘든 말씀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사랑과 생명이 가득한 말씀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셨어요. 그렇듯 때로는요, 비록 우리들이 듣기 좋은 말씀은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실 것이고요, 그 안에는 사랑 가득한 말씀으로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을 분명 치유해 주실 그 말씀으로 찾아오신다는 그 사실, 여러분들 늘 기억하면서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것, 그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을 치유하기 위해서요, 딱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말씀을 늘 가까이 하시고요, 그 말씀을 꾸준히 읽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교회 성도님은 아니고요, 다른 교회 성도님들의, 성도님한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막 서로 신앙적인 얘기하다가 신앙의 고민을 털어놓다가 저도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그 성도님께서는 언제 설교가 잘 들리세요? 설교가 잘 안 들리고 은혜가 되지 않을 때도 있으신가요? 제가 여쭤봤어요. 그래서 매주 설교하는 저로서는 이제 평신도분의 또 우리 교회를 벗어나서 다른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좀 설교를 준비할 때 우리 성도님들에게 좋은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여쭤봤어요. 근데 그분은요, 답을 본인에게서 찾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본인은 성경을 자주 읽을 때는 마음이 너무 부드러워져서 어떤 말씀이든 어떤 설교든 참 잘 들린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멀리하고 잘 읽지 않을 때는 마음이 딱딱해져서 누가 설교하든 그게 잘 안 들린대요. 다른 사람들은 막 은혜가 되고 좋다 그러는데 자기는요, 뭐가 은혜가 되는지 잘 모르겠대. 성경 읽지 않을 때는. 그러니까 말씀을 듣기 위해서요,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꼭 설교가 아니더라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성경을 늘 읽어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들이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캐치한다 이게 아니라 성경을 읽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또 새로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이 그래요. 성경을 자주 읽으면 성경을 통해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잘 들려옵니다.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늘 가까이 할 때와 성경을 가끔씩 읽을 때 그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 정도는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더욱더 선명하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들에게 더 잘 흡수가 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읽음이 들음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들음이 우리들에게 큰 은혜가 되고 믿음을 심어주게 돼요. 읽음이 들음이 되고 들음이 믿음이 되고 그 믿음이 읽음으로 인해 계속해서 견고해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들의 마음과 영혼까지, 우리의 삶까지 치유해 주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당신의 신실한 제자여도, 우리가 수종병을 앓고 있는 환자여도, 예수님을 힘들게 하는 바리새인이어도요, 똑같이 사랑해 주십니다. 단 내가 어떤 모습이냐에 따라 다른 모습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부어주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죄인된 모습으로 있을 때에, 우리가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있을 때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들에게 임할 텐데, 그때 그 은혜를요, 정말 기쁘게 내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말씀이어도요, 듣기 힘든 말씀이어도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한 단어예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너가 살기를 바란다. 너가 살아야 돼. 너가 구원의 길로 가야 돼. 왜? 내가 사랑하니까.
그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들을 질책하시는 것일 수 있어요. 그때 그분의 마음을 우리들이 깊이 헤아리고 깊은 곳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변함없는 모습으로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내가 어떤 자리에 있든 어떤 모습을 갖고 있든 느끼시고 받으시고 확인하시고 감사하시면서 말씀을 통해 살아나고 치유되시고 회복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뉴욕 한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